안녕하세요, 프랑켄입니다. 이 아이템에서 명중 올리기 가장 좋은 곳은 이제 당연히 투구와 이제 목걸이죠. 물론 사는 게 가장 저렴하게 먹히기는 하지만 재료가 충분하여 직접 띄우시려는 분들도 많습니다. 지금 제가 이 들어온 이 캐릭이 딱 무과금 분들 기준에 맞는 지금 장비를 착용하고 있죠. 이건 이제 제 부계정인데 오늘 투구 100개를 제작하여 투구를 바꿔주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6짜리 푸서단검, 그리고 8짜리 뭐 검모트, 뭐 드베갑옷, 푸서 장갑에다가 푸서 신발, 요르몬드 망토, 딱 이제 무과금 분들이 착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아이템들이고, 지금 목걸이 같은 경우도 조금 더 고강을 끼워주면 좋긴 좋은데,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투구 8짜리 검모 투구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 100개를 강화했을 때 몇 강에 최종적으로 뜰지 이제 확률을 조금 보려고 하는데요. 물론 이 확률이기 때문에 운이 좋다면 한 개로도 뭐 9강, 10강이 뜨고, 뭐 운이 안 좋다면은 100개를 해도 뭐 9강 하나 못 가져갈 수도 있겠죠. 자, 현재 제가 뭐 그동안 열심히 모은 덕에 뭐 이발디 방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8개, 5개, 지금 한 12개 정도, 한 13개 정도 있는데요. 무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네요. 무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거. 일단 뜨는 거 보고 부족한 거는 구입을 해가지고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희귀 투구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가는 게 조금 많습니다. 뭐 기본적으로 발키리 투구는 위그드람 20개, 연마석 60개가 들어가고, 물론 희귀 투구를 껴주면 좋겠지만은 일단은 무과금 기준으로 봤을 때 검모투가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요걸 한번 제작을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강화는 6강 갔다가 6강 잔뜩 모아가지고, 그리고 7강 간 다음에 7강에서 뜨는 거 보고 이발 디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확실히 6강도 별로 안 떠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자, 100개 6강까지 다 강화는 끝났고요. 여기에서 7강이 몇 개가 떠주냐에 따라서 갖고 있는 이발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7강 좀 많이 떠주기를. 오, 생각보다 7강 많이 떴다. 그래도 오히려 6강 더 잘 뜬 느낌인데. 자, 이렇게 해서 총 지금 13개가 나왔거든요. 13개.
야, 어떻게 딱 이발디 <laughs> 개수 그대로 나왔네. 딱 이발디 개수대로. 이거 운명인가? 자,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할 게 이 7강짜리에서 이발디를 해가지고 뭐 9강을 노려봐도 되고, 아니면은 8까지는 그냥 가서 8강에서 한번 10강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쓰고 있는 게 8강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올라가는 걸로 한번 목표를 잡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어떻게 공교롭게도 딱 이발디가 지금 13개 딱 맞게 있네요. 왠지 이거 9강 뜰 것 같아. 자, 들어가 보자. 자, 과연 대성공이 몇 개나 뜰 것인지. 대성공이 안 뜨더라도 8강이 조금 많이 떠주면 좋아요. 3, 2, 1. 제발 대성공 하나만. 와, 진짜 안 뜬다. 여러분, 아이템은 사는 게 싸게 먹힙니다, 여러분들. 예. 8강 2개가 전부고요. 야, 이거 지금 한번 시산 봐볼까? 투구. 지금 건모투가 지금 보면은 8강짜리가 400원? 400원이고 9강짜리가 1300원이죠. 10강짜리가 8,000, 8,400. 야, 여기서 만약에 이발디작 성공해가지고 10강 딱 떠주면은 대박이긴 한데. 자, 과연 아이템은 사는 게 싸게 먹히는지 아니면은 도전을 해보는 게 나을지. 이발디 2개 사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9강 하나. 아니야. 이왕 노리는 거 10강 한번 노려봅시다. 제발 10강 한 개만 떠주기를. 가보자. 어차피 지금 끼고 있는 게 8강이니까 이거 두 개는 질러보는 게 맞죠? 자, 들어가 봅시다. 아, 떨린다. 제발. 3, 2, 1. 10강. 아. 네, 여러분들 아이템은 사는 게 가장 싸게 먹힙니다.